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영탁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영탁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영탁이 TV조선과 재계약할 앞서 MBC 사장이 영탁을 마지막 찾아갔다 다시 생각하세요. 개인 감정으로 결정하지 말아요. 영탁 난처 MBC가 영탁에게 최종 제시한 계약 가치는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9월에 영탁은 TV조선과 전속계약 종료할 것이다. 오늘 오전 사랑의 콜센타 9월에 종영한다는 소식 전해왔다. 탑6 중 누가 TV조선을 떠날지 네티즌 궁금심이 끈다. 지난달에 미스터트롯 영탁은 TV조선과 계약 연장하지 않고 MBC와 계약한다는 주제가 핫 이슈되었다. 그러나 영탁 측은 영탁이 아직도 결정하지 않는다고 밝혔다. MBC 대표가 영탁 찾아가 계약을 제의했다는 것은 맞는다지만 영탁은 망설 중이다. MBC 계약 조건 매우 좋지만 영탁은 탑6 떠나고 싶지 않다. 오늘 MBC 사장은 또 영탁 찾아갔다. 그는 80억 원짜리 3년 계약 제의했다. 영탁은 MBC 대표의 호의에 감동받았다. 그는 8월 말에 MBC에 최종 답을 전하겠다고 약속했다. 한편 영탁 팬클럽의 나눔이 눈길을 끈다. 영탁 팬카페 영탁이 딱이야 내 서울. 경기 지역 50대 50-59로 구성된 네이버 팬카페 누나가 딱이야는 최근 나눔을 실천했다고 밝혔다. 팬카페 측은 지난 8월 25일 신월동 소재 국민안심병원인 메디힐병원에 조심스럽지만 커피차를 선물해드렸다라고 전했다. 그들은 우리는 가수 영탁을 응원하는 여러가지 방법 중 선한 영향력 실천을 모토로 하고 있다라고 말한 뒤 그 스타트를 고민하던 중 코로나19가 진정세가 안 보이고 연일 신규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시기라는 점을 감안해 나눔 대상을 정했다. 이에 불철주야 헌신하는 코로나19 의료진 여러분께 미약하지만 작은 응원이라도 드리고자 했다라고 전했다. 팬카페 측은 처음 계획은 한 번을 생각하고 있었지만 저희가 보내드린 커피차에 작은 커피 한 잔으로 잠시나마 힐링을 하셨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나니 부끄러웠다. 이에 코로나가 진정될 때까지는 여건이 맞는다면 다른 병원에도 꾸준히 나눔을 실천할 계획이다라고 전했다. 이들의 이러한 나눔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 것으로 보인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 정동원 등 톱6 무대로 사랑받은 TV조선 사랑의 콜센타가 시즌을 마무리한다. 28일 스타뉴스 단독 취재 결과 사랑의 콜센타는 이날 게스트 없이 톱6만 참석한 가운데 지난 1년 4개월을 돌아보는 시즌 마지막 녹화를 진행한다. 시즌 마지막 녹화지만 프로그램 종영이 결정된 것은 아니다. 현재 사랑의 콜센타가 방송 중인 목요일 시간대에 TV조선 새 오디션 프로그램 국민가수 편성이 유력시 됨에 따라 부득이 시즌 오프를 결정했다.